안녕하세요, 카플레스입니다. 저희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 또는 상사에서 직접 보유하고 있는 차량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상사 차량만 판매하고 있는 이유는 출고 후 AS 관련 부분에 확실하게 처리해드리기 위해서이고, 중고차 구매 시 어떤 걸 중요시 봐야 하고 시세 파악하는 방법들을 설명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3년식에 약 17만 6천 km 주행한 쉐보레 올란도 2.0 디젤 LT 등급 차량 가져왔습니다. 차량의 전체적인 컨디션과 도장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의 전면부입니다. 전면부에서 가장 먼저 헤드램프가 보이시게 되실 텐데, 보시다시피 전조등, 방향지등 모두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는 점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조금 세월의 흔적은 보이는 편이지만 전반적으로 양호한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전면부 범퍼입니다. 전면 범퍼 같은 경우는 기스나 흠집, 찌그러짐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본네트 도장면입니다. 본네트 도장면도 조금씩 생활기스는 보이는 편이지만 연식 대비해서 매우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운전석 측면입니다. 운전석 휠과 타이어입니다. 운전석 휠 같은 경우는 조금씩 생활기스는 보이는 편이지만 그래도 연식 대비해서는 전반적으로 깔끔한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60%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휀다입니다. 운전석 휀다 같은 경우도 기스, 흠집, 찌그러짐 전혀 없이 전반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휀다에 부착되어 있는 방향지등도 매우 잘 반짝여주고 있고요. 휀다 뒤로 이어져 있는 운전석 도어, 운전석 뒷도어 같은 경우도 기스나 흠집, 문콕으로 인한 찌그러짐 없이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조수석 휀다입니다. 조수석 휀다 같은 경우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기스나 흠집, 찌그러짐 없는 부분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휀다 뒤로 이어져 있는 조수석 도어, 조수석 뒷도어 같은 경우도 기스, 흠집, 찌그러짐 없이 전반적으로 매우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차량의 후면부입니다. 후면부에서도 가장 먼저 테일 램프 등이 보이시게 되실 텐데, 보시다시피 테일 램프 등, 방향시 등 모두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는 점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테일 램프 등도 마찬가지로 기스나 흠집, 깨짐 없이 전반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후면부 범퍼입니다. 후면 범퍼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조금씩 생활 기스는 있는 편입니다. 하지만 크게 찌그러지거나 크게 흠집이 난 부분은 전혀 없는 부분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트렁크 도장면입니다. 트렁크 도장면 같은 경우도 기스, 흠집, 찌그러짐 없이 전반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실내 컨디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내 컨디션 같은 경우도 연식 대비해서 가죽 상태 굉장히 훌륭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찢어진 부분이나 주름진 부분, 가죽이 해진 부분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2열 시트입니다. 2열 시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가죽이 해진 부분, 찢어진 부분, 주름진 부분 없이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트렁크입니다. 차량 같은 경우는 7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트렁크 공간을 좀 여유롭게 쓰실 분들은 3열 시트를 접어두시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2열 시트까지 지금 폴딩이 되기 때문에 2열 시트를 접었을 경우에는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어져서 차박도 가능하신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차량의 전체적인 실내입니다. 플라스틱 마감재 같은 경우도 기스나 흠집, 까진 부분 없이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 조금 더 차량의 개방감을 챙긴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량에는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싸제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운전의 편의성을 챙긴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짧게 올란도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 차량의 자세한 성능 기록부 같은 경우는 저희 영상 마지막 부분에 첨부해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마지막 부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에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저희 번호로 연락주시면 24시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